손 올려볼까요? 갑니다. 셋, 둘, 하나, 스타트!
자, 화이트왕. 이 곡도 초반부부터 굉장히 몰아치는 곡이거든요, 초반에.
자, 이 곡은 역시 또 두 선수가 미리 대비가 되진 않은 곡이에요.
맞습니다. 그래도 굉장히 유명한 곡이고, 사운드 볼텍스 네 번째 시리즈, 그러니까 지금으로서 전전작에 나왔던 곡이니만큼. 지금은 서로 다른 배치를 선택을 했죠. 한쪽에 미러를 선택을 했죠. 미니 선수가 따로 준비를 해온 것으로 보이고요.
중반부까지 네.
사실 초반부는 맞습니다.
무난하게 넘어가네요.
그 폴리리듬 3이라고 부르는 구간을 제외하면은 그렇게까지 난조는 없기 때문에 미니 선수 깔끔하게 넘겼고요.
네. 자, 여기서 에스프레소 선수가 한번 끊어냈습니다.
맞습니다. 사실 저 노브도 20레벨에서 볼 수 있는 그런 특징적인 무브이기 때문에 좀 복잡할 수 있는데 두 선수는 뭐 대책이 다 잘 되어 있는 모습이죠. 자, 이제 이 구간부터 조금씩 노트 밀도가 높아지기 시작하거든요.
네.
안정적으로 처리를 하고 있어요. 깔끔했어요. 자, 여기서부터 여기는 오랜만에 하면 기억이 좀 하기 어려울 수도 있는 구간인데 두 선수 다 깔끔하게 크로스까지 처리해내는 모습, 처리해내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.
또다시 2000 콤보를 향해서 갑니다. 넘었습니다.
맞습니다. 자, 바로까지 나왔어요. 깔끔하네요.
네.
네. 또 미니 선수가 이런 20레벨 곡들을 대회 출전 경험이 많다 보니까 굉장히 대비를 많이 했을 거거든요. 자, 이제 마지막 구간, 이 구간 약간 벽계단과 함께 숫자가 좀 어렵거든요. 이 구간까지 깔끔하게 넘어가면서 ultimate chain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은 느낌.
자,
가져가면서 미니 선수 perfect PB 달성합니다.
야, 여기서 퍼펙트로 끝내버리네요.
맞습니다. 와, 사실 에스프레소 선수도 미러를 이제 걸면서 본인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을 한번 노려봤는데 미니 선수가 이렇게 1000만 점을 달성해버리면 넘어설 수가 없죠.
네.